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오늘의 주인공은 스테파니 박사님입니다. 생명공학을 가르치면서 이름을 날렸던 분인데 은퇴하고 나서는 이분이 로봇공학의 취미를 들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주제! 인간형 로봇을 만들 수 있을까? 되겠습니다. 생명이랑 로봇이랑 완전 다르다고요? 완전 다른 분야에 도전하는 거지. 도전하는 당신이 멋있습니다. 어서 오시게, 김 박사! <laughs>
Wunk Bajelja.
김 박사 잘 지내고 있나?
Pinkuba Koiba?
아이고, 윤 박사도 왔어.
Oh, Yibs.
들어와 들어와.
Feldholm.
오랜만이네. 아, 우리가 벌써 나이가 이렇게 됐네.
Ooh, Harpy.
뭐라고? 윤 박사는 아직도 대학을 다니고 있어? 아이고, 그 체력이 부럽네. 맞네. 건강한 실버 라이프를 위해서 조깅 한번 하겠습니다. 뭔데 갑자기? 어? 위험할 정도로 탈진함. 노인들은 젊은 시절만큼 체력이 좋지 않습니다. 현재 스테파니는 탈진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걸었는데? 집 바로 앞이야 여기. 그렇게 멀지 않아. 너무하는데 운동도 못하겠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찾아야겠는데? 조깅은 진짜 탈진할 뻔했어. 조깅은 한 시간도 안 했는데. 아, 요가네 요가. 자, 그럼 우리의 위대한 첫 로봇을 만들어 볼까? 아, 여기 있다. 여기 찾았어. 아, 이거네. 이거 어때? 이거. 전기 잘 안 통할 것 같은 옷. 장갑도 고무장갑 같은 거. 이런 거. 절연장갑. 절연장갑. 아, 몰라. 갑자기 감전이 안 되네. 심지어 비까지 왔는데. 비가 와서 습도가 높은 상태인데 갑자기 감전이 안 되네. 불은 물론 나요. 불은 어쩔 수 없어. 그렇지만 되게 높은 확률로 지금 감전 안 당하고 있는데?
Oh, in a
기분 탓이었나봐요. <laughs> 누구야 이 이웃은? 왜 왔어 또? 프랭크 줄리안 청년? 어? 어서와. 유혹적이야. 봐봐, 얘 나한테 관심 있다니까. 유혹적이잖아 상태가. 오자마자. 연애 보수적이라고? 이럴수가.
Pinkuba Koiba?
나 잘됐네.
Oh, Yibs.
나도 보수적이야. 브라이체스터 대학의 컴공.
Zombos Kiba?
아, 컴공!
Tube Lava.
컴공이면 이제 내가 그 하드웨어를 만들고 로봇의 하드웨어를 만들고 이 녀석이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Renglar. Nogarish Granabu.
어때? 우리 완전 환상의 커플 아니냐?
Oh.
어이 줄리안, 나 지금 로봇 만들고 있는데 관심 있니?
Ship. Campobaruda.
너와 함께라면 완벽한 로봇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Bisna. Bruhana Dolo.
어때? 나의 모자란 부분을 채워주지 않을래?
Giga.
미쳤다. <laughs> 죽음의 그림자가 다가오고 있다고요? 벌써요? 색깔도 꼬부기 컬러야. 꼬부기 우리 집 청소를 부탁해. 우리 집에 여기저기 청소할 게 좀 많아. 원예는 할 게 없어서 파티봇 하나 만듭시다. 파티봇은 세련된 파티에 꼭 어울리는 음식, 음악, 음료를 제공합니다. 그러면 얘 음식도 만들어요? 그래? 좋은데? 헤이진이 구운 치즈 샌드위치 하나 줘. 머리 위에 바로 나오잖아? 지니라고 보시면 돼요. 집에 있는 지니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이 녀석도 주된 기능이 옆에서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음악 틀어주는 거. 이게 80%의 기능이 이거거든. 아, 맞다. 얘 대학생이야, 생각해보니까. 아, 근데 3학점만 하면 졸업인데? 숙제는 다 했네. 이 녀석 엄청 공부 열심히 하는 녀석이잖아. 제대로 좀 나사를 그렇게 조이면 안 되지. 아, 나사 그렇게 조이는 거 아닌데 더 빡세게 조여. 어? 왼쪽 조이고 오른쪽 조이고 왼쪽이랑 오른쪽 균형을 맞춰가지고 빡 조여야지 그게 물이 안 셀 거 아니야. <laughs> 박알버트? 박영감. 이미 자네와의 인연은 끝이 났어. 집에 지금 남친이 있어서 박영감을 만날 순 없어. 박영감 안 되네. 우린 그럴 수 없네. 우린 맺어질 수 없는 사이라네. 아, 안 돼! 콜린스 스테파니에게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녀가 주변을 정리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아니야! 아, 나 마지막 아니야. 무슨 소리야. 마지막 같은 소리 하지 마. 나 아직 살 날이 더 많이 남았어. 아, 어림도 없는 소리 하지 마, 진짜. 감자, 딸기, 사과, 옵테이니움, 장미, 흑개구리, 좀비칼. 좋아! 이거를 여러분 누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야? 내가? 내가 가지고 있어? 아니면은 그 남친한테 주면서 남친이 나를 살려야 되는 거야? 여러 개 사? 오케이. 이 녀석 엄청 우등생이었잖아? <laughs> 와, 내가 이런 성적을 다 받아보네? 옷도 같이 갈아입었어. 사진 찍어야지, 사진. 이렇게 졸업 끝났어요, 여러분. 별거 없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졸업이 끝났는데도 숙제를 하고 있는 무시무시한 사람들. 집이나 갑시다. <laughs> 창업의 귀재 7. 아, 엄청 높은 데서 시작하네, 직업을. 7레벨이면. 대학 졸업하자마자 나 회사 설립한 거야, 지금? 짱인데? <laughs> 야, 멋있다. 있어 보인다, 그래도. <laughs> 있어 보인다. 남친 얼굴 보면서 우리 작업하자. 아, 안 돼. 스테파니, 안 돼. 나 아직 이족보행 로봇을 만들지 못했다고. 일어나! 죽음의 꽃 주기. 사시님, 제가 사시님을 위해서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예? 이거를 좋아하신다고 들었어요. 사시님, 일단 받으세요.
진정하세요. 그 낫을 휘두르기 전에 한번 이걸 보고 낫을 휘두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이거? 이걸 그렇게 좋아하신다던데. 나 살아나는 거지? 오.
Umanu. Oh.
아, 됐다! 로봇팔 완성!
Agonal.
어? 이거 뭐임? 우와, 멋있다! 그런데 기능은 뭐가 있는 거지? 알았다. 나 이거 무슨 기능인 줄 알았어. 그거네, 이거. 절연 기능 아니야? 에너지가 뭐. 아유, 뭐야! 감전 당하네. <laughs> 드디어 여러분들 스테파니가 로봇공학 레벨 10을 찍고 그리고 서버를 만들기 위한 모든 부품을 다 모았습니다.
Sawata.
한번 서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는 여기다 만드네. 이때까지는 여기 제작대에서 만들었는데 이 뭐지, 격투 연습하는 것처럼 생긴 이게 서버를 만드는 지지대였어. 아, 화장실이 급해서. <laughs> 뭐야? 뭐가 모자라. 뭐야? 에? 이거 왜 완성이 안 돼? 버그라고? 마을 갔다 올게요. 왜 이래? 왜 이러는데? 이러지 마, 나한테! 가방에 한번 넣어볼까? 가방에 넣어볼까? 왜 그래? 아니! 봐봐! 아니, 내 서버는 완성이 된 거야! 내 서버는 어디 가고! 왜 내 서버는 어디 가고! 왜 죽어버리는 거냐고! 아니요! 이게 무슨, 아니, 의사 양반! 내 서버가 완성이 됐는데 완성이 안 됐다니! 그게 무슨 말이요? 완성이 됐는데요! 완성이 안 됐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고. 오늘 그래가지고 거의 완성 직전이었잖아. 완성이 됐어요. 사실 완성이 됐는데 왜 갑자기 왜 상반신이 왜 사라지고, 어? 사신님 일단 죽음의 꽃 일단 한번 받아보시고요. 아, 진짜 똥만 안 싸러 갔어도 지금 똥 싸러 가가지고 다 베렸네. 똥 싸러 가서 버그 생긴 것 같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로봇 main train main. 와, 이 치트 정말 악랄하네요. <laughs> 이 치트 진짜 악랄하다. 사람을 로봇으로. 헐, 그런 거 아닐까 여러분? 이때까지 내가 대학에서 봤던 로봇은 사실 로봇이 아니라 랩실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로봇이 되어버린 대학원생들의 영혼이 아니었을까요? 저 뭐 특성 이런 것도 다 그대로 있고요. 뭐 기술도 다 그대로 있고요. 저 인간관계도 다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저는 또 죽었어요. <laughs> 또 두 번. 죽음의 꽃 주기. 죽음의 꽃 3트 갑니다. <laughs> 죽음의 꽃 3트. 이걸 속아줄지. 아, 이게 뭐야. <laughs> 다시 살아났습니다. 스테파니는. 이제 꽃 없어요. 꽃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오지 마세요. <laughs>
사신님, 제 여친은 죽기 전에 절 인간으로 돌려놓아야 되기 때문에 죽이면 안됩니다. 죽을 수 없어. 내가 당해서 억울해.
맞아, 맞아. 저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어. 제가 아직 인간이 못 됐어요, 사신님. 사신님, 최고의 천재 로봇 공학자인 그녀가 아니면 누가 저를 인간으로 만들어줍니까? 저는 그럼 이렇게 평생 인간도 아니고 로봇도 아닌 이 어정쩡한 상태로 살아야 됩니까? 에? 사신님, 사신님 들어보세요. 내가 귀신이 돼도, 내가 로봇이 돼도, 우리 영원히 함께야. 사랑해. 사랑했다. 너무 불쌍해. 얘 또 처량하게 얘도 고장나가지고 더 불쌍해. 오늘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